다 같이 따라 불러볼까요? What's your name? What, what's your name? LIGHTSUM. What's your name? What, what's your name? Yeah.
이름이 뭐예요?
What's your name? What, what's your name?
뭐예요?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What's your name?
지루하기만 하던 내 하루하루에 딱 꽂혀버리고 만 거야. Oh, oh, 난 너에게 소리로 들리나요?
진심 날 보는 그 눈빛이
이런 말이에요. 싫어. 방귀 웃어줘요.
빙빙 말 돌리지 말고 빙빙 맴돌지만 말고 징징 좀 거리지 말고 내 말 좀 들어봐요.
What's your name? What, what's your name? You know my name, you know my name. What's your name? What, what's your name? You know my name, you know my name. 문이 열리고 마치 그대가 들어오네요. 이름이 뭐예요? 몇 살이에요? 사는 곳은 어디예요? 술 한잔 하면서 얘기해봐요. 이름이 뭐예요? 몇 살이에요? 난 쉬운 여자 아니에요. 이름이 뭐예요? 전화번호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시간 좀 내줘요.
이름이 뭐예요? 전화번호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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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랑 놀아요. 뭐가 그리도 급해 너 나를 두고 가지 마.
Slow down 네가 원하는 대로 그러니 넌 참지 마. 오늘 이 밤은 나와 같이. 빙빙 말 돌리지 말고 빙빙 맴돌지만 말고 징징 좀 거리지 말고 내 말 좀 들어봐요.
What's your name? You know my name, you know my name. What's your name? What's your name? You know my name, you know my name.
문이 열리고 마치 그대가 들어오네요. 이름이 뭐예요? 몇 살이에요? 사는 곳은 어디예요?
술 한잔 하면서 얘기해봐요. 이름이 뭐예요? 몇 살이에요? 난 쉬운 여자 아니에요. 이름이 뭐예요? 전화번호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시간 좀 내줘요.
이름이 뭐예요? 전화번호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뭐예요?
랄랄랄랄랄랄라. 이름이 뭐예요? 뭐예요? 랄랄랄랄랄랄라. What's your name? What, what's your name?
뭐예요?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라라라라라라라. What's your name?
여러분, 그래서 전화번호가 뭐라고요? 여러분, 저희 이름이 뭐라고요? 정답입니다.
맞습니다.
두 번째 곡 이름이 뭐예요는 어떻게 들으셨나요, 여러분?
최고.
뒤에 계신 분들도 다 저희 잘 보이시나요?
날이 많이 더운데 훈련할 때 덥진 않으세요?
괜찮으세요?
괜찮아요?
힘드실 때는 항상 LIGHTSUM 영상 함께 봐주실 거죠? 저희랑 같이 약속해요.
약속.
아, 이거 저희 영상 보는지 어떻게 확인하죠? 다음에 또 와야겠네요, 그쵸?
그러네요.
여러분들이 저희를 간절히 원해주시면 저희 또 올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맞아요. 네, 저희가 이제 두 번째 곡까지 들려드렸는데 이제 마지막 곡만 앞두고 있어요. 아, 어떡해. 아쉬우시죠, 여러분?
여러분, 저희 가지 말까요?
아... 일단 마지막 곡 소개를 조금 해볼까 봐요. 마지막 곡은 어떤 곡 준비했죠?